아멘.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신약성경 사도행전 사 장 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사 장 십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이제 교독합니다. 교독하시고 마지막 삼십일 절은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명하여 공회에서 나가라 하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는고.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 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같이 읽습니다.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제가 잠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이 새벽 주님 우리를 깨우시고 주님 앞으로 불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의 긍휼 힘입어 이곳 가운데 나왔습니다. 주님, 긍휼에 긍휼을 덧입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자의 저마다의 마음에 소원함이 있습니다. 주님, 이 새벽에 주님의 제단 앞에서, 주님의 발 앞에서 하나님 그 마음을 쏟아놓을 때에 주님께서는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 주시고 돌보시는 이시요 인도하시고 지도하시는 이심을 주님 우리가 삶을 통하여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새벽 제단을 쌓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 이 제단을 귀히 여겨주시고 주님 기뻐 받아주사 하나님 이 새벽의 예배와 이 새벽의 제단이 하나님 우리의 삶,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과 또한 우리 주변의 사람들, 사람들에게 정말 복음으로, 은혜로, 복으로 흘러가는 하나님 그러한 은혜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또한 복의 진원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늘문을 여시고 말씀을 베풀어 주십시오. 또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시고 오늘도 천년어치 은혜를 베푸사 하나님 오늘 하루가 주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귀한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할렐루야. 네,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 <clears throat> 아, 여러분 오늘 읽으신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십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어제 영상으로 말씀을 공유했지만 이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베드로가 설교할 뿐만 아니라 공격 앞에서도 담대하게 이야기를 하죠. 성령의 충만함과 연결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베드로와 요한이 십삼 절 보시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라고 적고 있습니다. 자, 베드로와 요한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었나요? 본래는? 그래서 범인이라고 하면은 이 도둑질하는 그런 범인이 아니라 그냥 ordinary man, 그러니까 평범한 사람, 범인, 그것을 의미합니다. 대체적으로 이제 학문이 없는 무식자들 아니냐라는 생각이 있는데요. 담대하게 말하는 것과 이 학문 없는 범인이라는 표현이 어떤 관계로 등장하는 걸까요? 어떤 의미일까요? 자, 기본적으로 배움이 없고 또한 알지 못하면은 사실 이렇게 뭔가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 말하는 게 맞는지 틀린지 확실하게 주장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이 베드로와 요한은 성령이 충만하니까 어떤 마음이 생기냐? 이 담대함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이 사장에서 특별히 중요한 것은요, 성령님이 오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입으면은 담대함이 생긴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지금 방금 읽은 십삼 절에도 이 담대, 담대하게, 이 담대함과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오늘 본문 마지막 삼십일 절을 보세요. 삼십일 절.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자, 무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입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담대해지는 거예요. 여러분이 담대함이란 무엇일까요? 그냥 근거 없는 배짱일까요? 네, 근거 없는 배짱이 아니라 이 담대함은요, 믿음의 한 요소입니다. 믿음의 한 측면이에요. 믿음의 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성령이 충만해지면은, 성령의 충만함을 입으면 담대하는데, 이 담대함은 그냥, 그냥 겁 없이 막 돌진하는 그런 의미라기보다는 믿음이 충만하여져서 성령님이 오시니까 이 믿음이 막 살아나서 이 믿음의 담대함으로 말씀을 전하고, 믿음의 담대함으로 두려움 없이 이제 하나님 앞에 염려가 아닌 담대함으로 기도하고, 믿음이 충만함으로 어떤 관계 속에서 복음을 나누고, 또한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 고난 가운데서도 이길 힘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담대함입니다. 근거 없는 배짱이 아니에요. 이것은 믿음의 한 측면입니다. 자, 이렇게 담대하게 베드로와 요한이 말하니까 분명히 학문 없는 평범한 사람들은 어, 별로 일단 말하지도 않고, 말하더라도 이 종교 권력자들이 사두개인, 제사장, 뭐 레위인, 장로들, 서기관들, 대제사장들 말 한마디 하면 깨갱 하거든요. 어휴, 근데 밀리지 않고 오히려 담대하게 전하는데 그 기세에 눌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이 꼭 틀린 것 같지도 않아요, 어떤 이들의 마음에는. 그러니까 그게, 야, 어떻게 이들이 이렇게 된 거냐, 이상히 여기며 라고 십삼 절에 적고 있는 것이죠. 심지어 십사 절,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실제로 그들의 말이 옆에 그 병 나은 사람을 보니까 입증된 이 증거 자료가 있는 거예요. 병 나은 사람이 같이 있으니까 할 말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할 말이 없어서 십오 절에 뭐 합니까? 공회에서 나가라 하고 서로 의논하는 것입니다. 공회에서 나가라. 의논할 때 뭐라고 말합니까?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냐? 어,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자, 이 병 나은 것 자체는 이미 확실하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 우리도 부인할 수는 없잖아. 여러분, 지금 그렇다면은 이 종교 지도자들이 이 기적과 이 권능이 일어난 것에 있어서는 받아들인 거예요. 근데도, 근데도 그들의 마음에는 그 일어난 사실은 받아들이지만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받아들이기는 어려워하는 거죠. 자, 어, 그래서 더 이상 어찌할 수 없으니까 십칠 절, 민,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너희 그거 말하지 마, 그만해, 복음 부활, 그 이제 예수 그만 말해 위협하는 거죠. 십팔 절, 그들을 불러 경고하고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여러분, 이렇게 위협을 하면은 좀 눌려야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이 사회적 지위로 보면은 이 사람들의 권한 아래에 있는 사람들인 건데, 이 종교 지도자들 아래에서 이 유대교와 특히 이스라엘 전역에서도 예루살렘은 그게 굉장히 강할 텐데, 십구 절에 베드로와 요한이 뭐라고 말합니까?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자, 보세요.
베드로와 요한은 무엇을 우선으로 생각합니까? 너희의 말과 하나님의 말씀 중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하죠. 베드로와 요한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이 종교 지도자들은 이 종교 지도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이십일 절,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으니. 자, 백성들 때문에 라고 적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앞에서 보았지만 이 민간에 쭉 퍼져 있기 때문에, 민간에 쭉 퍼진 것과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는 것, 그리고 백성들 때문에 지금 이 관리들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은 보이는 게 이들의 판단 기준과 행동의 기준이, 이 언행의 기준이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이야, 사람. 사람 눈치 보면서 일하는 겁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뭐라고 말한다고요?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이 중요하냐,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하냐. 자, 여러분, 성령이 충만해지면은 이 기준이 바뀌는 거예요. 성령이 충만하기 전에는 사람의 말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성령이 충만, 충만하지 않으면은, 성령이 충만하지 않으면은 사람의 말이 중요하고 환경이 중요하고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지? 내가 손들고 찬양하면은 아, 부끄러운데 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이게 커진, 이게 큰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성령이 충만하면요, 저 사람이 권위자예요. 저 사람이 돈도 많고 권력자고 성경도 나보다 훨씬 많이 알아. 여러분, 이 베드로와 요한도 뭐 열심히 공부하고 알고 예수님께로부터 삼 년간 제자훈련도 받았겠지만 사실상 이 관리들, 특별히 이 레위인과 제사장들, 사두개인들 토라의 수준을 따라갈 수가 없겠죠. 따라갈 수가 없어요. 나보다 성경도 많이 알아. 그리고 뭔가 막 나보다 뛰어난 것 같아. 그런데 그 말을 들을 때 베드로와 요한은 그 마음의 기준이 하나님인 거야. 하나님. 성령이 충만하니까 기준이 남편이 아니라 아내가 아니라 부모님이 아니라 자녀가 아니라 남편도 사랑하고 아내도 사랑하고 부모님 공경하고 자녀도 너무나 사랑스럽지만 그들이 기준은 아닌 거예요. 기준이 뭡니까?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 듣는 것보다 이게 옳으냐? 이거 옳지 못하다. 옳지 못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엔 풀려난 것을 보니까 이십일 절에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됐다. 그래서 사도들이 놓이니까 이십삼 절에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까 이십사 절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요. 하나님을 찬양하죠. 그러면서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이 시편 말씀을 인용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되새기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그런 장면이 이십육 절까지 등장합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 아, 보세요. 지금 이들 위협의 상황이잖아요. 물론, 물론 풀려나긴 했지만 만약에 이들이 성령 충만하지 않았다면요, 말도 못했거니와 아, 그래도 양심상 내가 예수님의 제자인데 예수님의 사도인데 그래도 말은 해야지. 예수님이 진리예요. <laughs> 그래서 집에 가서는 쫄아가지고 아, 어떡하나 하지 아니하고 이 성령님이 그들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니까 돌아가서 무엇합니까? 야, 이거 더 크게 우리를 위협하면 어떡하지? 야, 지금 내가 이렇게 이기긴 했지만 이거 저들의 위협이 더 커질 텐데. 옛날에 맞아, 저들이 저렇게 예수님을 위협하다가 예수님 그냥 죽여버렸잖아. 저들이 우리를 이렇게 위협한 다음에 우리를 죽이면 어떡하지? 여러분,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요, 이런 위협에 똘똘 그냥 그 염려에 그냥 마음이 가득 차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성령 충만을 받지 않으면은 염려 충만합니다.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요, 이 걱정으로 가득 차는 거예요. 저도 이제 목사지만 마찬가지예요. 기도하지 않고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요, 내일 내일 걱정하면서 살아갑니다. 목사도 똑같죠. 인간이고 주님의 돌보심이 필요한 연약한 피조물인데, 여러분, 기도하지 않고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요, 맨날 목회 걱정하는 거예요. 내일 걱정하는 거예요. 야, 그 다음은 어떻게 하냐? 그 다음은 어떡하냐? 여러분, 똑같습니다. 근데 저희는 그냥 먹고 사는 것 걱정인데 이들은 살고 죽는 걱정이라고요. 이들의 걱정이 더 크겠죠. 근데 이들은 뭐합니까? 돌아와서 찬송하는 거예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경배합니다. 찬송하는 거예요. 말씀을 가지고. 야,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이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십칠 절 보시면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이십팔 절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이십구 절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고. 참, 여전히 위협함이 있죠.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삼십일 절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아멘. 자, 찬양을 한 다음에는 어, 그리고 나서는 이제 기도를 하죠. 기도를 하면서 그런 현실에 대해서, 현 상황에 대해서도 간구하고 아뢰지만, 그럼에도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그리고 권능을 예수 이름으로 권능이 나타나게 하시며 라고 기도를 하면서, 자, 삼십일 절 빌기를 다하매 라고 적고 있죠. 여러분, 오순절에도 빌기를 다할 때 성령님이 임하셨는데요, 너무나 귀한 말씀입니다. 왜냐? 오순절에 엄청난 성령 강림의 역사와 은혜를 경험해요. 그런데 이 사도들과 제자들 그룹이요, 오순절에만 기도하고 끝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고난이 오니까 그냥 뿔뿔이 흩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부흥에서 은혜 좀 받고 새벽 기도 조금 하다가, 에? 이 세상에 대한 염려와 이 세상의 향락과 이 재물의 향락과 또 이제 세상의 염려, 이런 것들이 몰려올 때는 가시떨기에 뿌려진 씨, 그쵸? 가시떨기가 있는 밭에 뿌려진 씨와 같아서 자라다가 열매는 맺지 못하는. 여러분, 우리 저희가 이렇게 기도해도 열매 맺지 못하고 끝날 수도 있는 거예요. 보세요. 계속적으로 기도하잖아요. 오순절에 이 놀라운 부흥회를 통해서 은혜를 입은 다음에 그냥 좀 몇 번 담대하다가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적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계속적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이러한 권능이 나타나기를 기도하고, 계속적으로 빌기를 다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모습을 오늘 이 사도행전 사 장에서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빌기를 다함에 모인 곳이 진동하였다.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해서 그다음에 무엇합니까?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라고 적고 있죠. 여러분, 이 제가 어제 그 세종 저희 부모님 댁에 다녀왔어요. 어제 예, 있으면서 엊그저께도 영, 영상 예배 드리셨죠? 파라과이에서 오셔가지고 아유 안 주무시고 기다리신다 그래가지고 가서 이제 인사드리고 다음날 아침에 같이 한참 교제하고 또 기도하고, 권사님과 안수 집사님 그 모자간에 그래서 이제 집에서 같이 그러고 나서 어제는 집에서 정말 매주 화요일 저희 어머니는 이제 기도를 드리, 그러니까 예배를 아, 정, 정한 시간에 예배를 드리셔요. 그래서 뭐 한국교회나 뭐 내지는 이제 신학생들이나 목회자들 위해서 중보하시는 시간으로 가는 화요일만 되면은 하여튼 그렇게 가정에서 제단을 쌓으시는데요. 기도하시고 예배하시는데요. 어제는 제가 갔으니까 목사니까 제가 말씀을 나눴어요. 근데 여러분, 아, 저 요즘 최근에 저의 마음을 조금 공유하자면은 정말 교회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야 된다. 그리고 부흥을 사모해야 된다. 여러분, 저희가 저희 수준대로 믿을 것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는 수준이 있는 거예요. 주님이 원하시는 분량이 있는 거예요. 내가 요것하면 됐지가 아니라 때로는 믿음의 도전과 믿음의 도약이 일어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저희 교회뿐만 아니라 많은 이제 우리 군교회와 한국교회가 정말 주님 이 부흥을 경험하길 원합니다. 정말 부흥을 경험하길 원합니다. 아, 그런 마음에 아유, 저 이제 어머니랑 저희 부부랑 저희, 저희 외할머니 <laughs> 넷이서 막 뜨겁게 찬송도 한 기본 이제 이걸로 성경책에 있는 찬송가로는 기본 다섯 장 이상씩 부르, 부르시고 이 외에도 이제 다른 찬송, 뭐 복음 성가나 뭐 이런 것들도 하여튼 불러요. 같이 한참 찬송하고 말씀 나누고 기도하는데 어, 어제는 눈물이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교회들 위해서 기도하는데. 그리고 참 같이 한 마음으로 회개하고 주님 앞에, 야, 정말 주님을 충성되게 섬기지 못하는구나 많이 느낍니다. 그래서 좀 회개하고 기도하고 그랬는데요. 여러분, 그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볼 때는 이 빌기를 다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빌기를 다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모인 곳이 진동해야 돼요. 주님이 진동시켜 주셔야 돼요. 그 말은 그냥 이, 이 지반이 연약해서 지진을 경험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흔들려야 될 것들은 다 흔들리고 흔들리지 아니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정말 우리가 필요 없는 것, 쓸데없는 것을 가지고 기도하는 경우들도 그 다 필요한 기도고 귀한 기도예요. 그런 기도도 힘들면은 힘든 그대로 기도하고 기쁘면 기쁜 대로 기도하는 것인데 평생 그 기도만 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 아쉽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주님의 복음을 위하여, 부흥을 위하여 여러분, 이 사도들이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복음을 위하여 기도했다. 오늘 저와 여러분 각자의 어려운 상황들이 있을 것입니다. 각자의 삶의 위협이 있을 거예요. 재정의 위협인지, 이 건강의 위협인지, 관계의 위협인지, 진로의 위협인지, 어떤 고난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들의 위협함 앞에서 내가 복음으로 살, 살겠습니다. 주님, 복음으로 살 수 있는 은혜와 복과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 주님께서 임하, 임하사 흔들 것들을 다 흔드시고 흔들리지 아니하는 나라가 무엇인지, 흔들리지 아니하는 모퉁이 돌과 반석이 무엇인지 우리 가운데 드러내 주시고 계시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빌기를 다함에 우리의 서산기지교회, 그리고 우리의 권속들, 여러분들 가정에 또한 여러분 권속들의 교회 가운데에 이 모인 곳들이 진동하더니 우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담대하게 살아가고 믿음으로 살아가고 말씀을 전하고 나누고 가르치고 말씀을 행하고 말씀을 깨닫고 말씀으로 응답받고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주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권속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담대한 마음, 주님, 바울도 그렇게 담대함을 구하였는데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다. 주님, 바울도 그렇게 기도하고 또한 그렇게 기도를 요청했는데, 주님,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염려를 가지고 기도 시간에 염려를 쏟아내기보다는 담대함을 가지고 또한 주님 앞에도 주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서 담대히 구하고 또한 세상을 살아가는 삶에서도 담대히 살아가며 성령의 충만함과 인도하심 가운데 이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은혜를 입는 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특별히 간구하는 것은 우리의 교회 빌기를 다하는 기도 충만한 교회 되게 하시고, 기도에 불이 있는 교회 되게 하시고, 기도에 응답이 있는 교회 되게 하시며, 하나님 우리의 교회와 군교회와 한국교회 가운데에 새로운 수준의 부흥을 회개의 은혜를 주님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